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오늘 해가 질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아, 바로 달맞이꽃을 <laughs> 찍기 위해서요. 와, 그런데 아, 달맞이꽃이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밤에 이제 꽃이 피거든요. 아, 그런데 지금 이제 끝물인 것 같아요. 이제 꽃들도 거의 질 때가 됐는지, 아, 제가 지금 한 시간 가까이 돌아다녔는데 꽃이 완전하게 핀 것들을 찾지 못했습니다. 아, 이제 꽃들도 이제 거의 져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아, 달맞이꽃, 뭐 여러분들 전국 어디서나 이렇게 쉽게 관찰되는 그런 식물이죠. 보통 달맞이꽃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시는 게 뭔가요? 아, <laughs> 아마 아, 뭐 나물보다는 아마 아, 약초로서 이렇게 관심 있으신 특히 여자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게 한때는 다이어트에 좋다고 해서 어, 이제 씨앗으로 기름을 짠 달맞이 그 종자유가 상당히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됐었죠. 지금도 상당히 비쌉니다. 아, 그래서 가을이면은 아, 이런 비닐봉투들 들고 어, 이렇게 아, 씨앗을 채취하시는 아, 그런 분들도 제가 아, 본 적이 있습니다. 아, 달맞이꽃, 어, 달맞이꽃은 아, 여러분, 요거는 그 바늘꽃과 달맞이꽃 속에 속하는 두해살이 식물이에요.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참깨처럼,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참깨처럼, 예, 이렇게, 예, 씨방들이 형성이 돼 있죠. 참깨랑 아주 비슷하지만 같은 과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 씨앗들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 아, 이제 발화를 합니다. 발화를 했다가, 아, 겨, 겨울을 나고 나서 이제 내년에 다시 이제 꽃이 피고 씨앗을 맺고 이제 지상부는 이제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제 두 해를 사는 두 해살이 식물입니다. 아, 요건 뭐 나물로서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으세요. 왜냐면, 어, 일단 첫 번째로 나물로 이용하자고, 어, 이렇게 이용을 해 보니까 너무너무 맛이 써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봄에 이제 연한 잎을 채취하더라도 질경이처럼 상당히 좀 식감이 질깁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질긴 것들은 제가 어떻게 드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질경이처럼 볶아서 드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묵나물로, 묵나물로 해서 이렇게 볶아 드시면 아주 맛이 좋은, 아, 그런 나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요건 뭐 나물로는 파는 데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요거 맛을 좀 보시고 약간 쓴맛도 좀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나물로도 이렇게 한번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보통은 이제 약초로들 많이 알고 계세요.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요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 여자분들께서 상당히 많이 찾으셨던, 아, <laughs> 그런 식물이죠.
자, 아, 달맞이꽃, 아, 독은 없습니다. 독은 없고요. 아, 성질은 온열양한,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봄의 성질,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 우리 산야에 나는 대부분의 산야초들은, 아, 서늘하거나 차가운 온열양한 중에 량이나 한, 서늘하고 차가운, 예, 가을이나 겨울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아, 이렇게 간혹, 어, 따뜻한 봄의 성질을 갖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아주 좋은 약초로서 쓰이죠. 그리고 이제 여름의 성질, 아, 열한 성질, 아주 뜨거운 성질을 갖고 있는 것들은 대부분 독초들이 많습니다. 독초들은 대부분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봄 기운이, 봄 기운의 따뜻한 성질을 가진, 아, 이런 식물들은 보약 재료나, 아, 일반 야, 약용으로, 어, 이용되는 경우들이 많죠. 특히나 이제 손발이 차고, 어, 속이 냉하신 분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어, 그런 약초로, 어, 이용이 됩니다. 아, 약초로 이제 이용이 되는 부분은, 자, 노란 꽃 있죠. 아, 노란 꽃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씨앗, 아, 씨앗을 가지고 이제 기름을 짜서 이렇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씨앗이 떨어지면 발아해서, 어, 이제 겨울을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년 봄쯤 되면 뿌리가 많이 굵어져 있습니다. 그 뿌리를, 아, 얇게, 아, 얇게 이렇게 이제 썰어 가지고 말렸다가, 아, 이렇게 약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우리 한방에서 부르는 생약제명은 월하향입니다. 월하향. 아, 달빛 아래서 은은하게 향기가 난다 해서 월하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아, 이제 아무래도 밤에, 밤에 이렇게 이제 향기로서, 어, 박각시 나방들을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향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아, 이런 꽃들은 밤에 향기를, 에, 이렇게 가지고, 어, 이제 매개 곤충들을 끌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 제가 예전에, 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천사의 나팔이란 꽃 아시죠? 어, 아주, 예, 트럼펫처럼 생긴 아주 커다란, 아, 아, 그걸 제가 키운 적이 있었는데, 아, 이게 꽃이 상당히 이제 만발하게 되면은, 아, 만발하게 되면 저녁에, 저녁에 향기가 납니다. 저녁에만 향기가 나요. 낮엔 향기가 안 나요. 어, 그런데 저녁이면은, 어, 어린아이들 손바닥만한 커다란 나방들이 날라와서 수분을 하는 모습들을 제가, 어, 거의 매일 밤, 아, 이렇게 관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에 이렇게 향기가 나는, 예, 이런 꽃들을 다른 말로 이제 야래향, 밤 야자에 올레자, 향기 향자, 아, 이제 그렇게 많이들 부르죠. 그래서, 아, 요 이제 생약명은 월하향이지만, 예, 다른 말로 이제 다른 말로 야래향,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 트럼, 그 천사의 나팔 같은 경우에도 야래향이라는 이름으로, 어, 불리기도 해요. 아, 그래서 이제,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약재로 이용하시면 돼요. 꽃과, 아, 씨앗과, 아, 뿌리, 예, 이런 것들 약재로 이용하시면 되는데, 자, 어디에 쓸까요?
자, 일단 성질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 독이 없고 따뜻한 봄의 성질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맛은 맵습니다. 아, 그럼 이 따뜻한 성질에서 이제 우리 유추를 하실, 하실 수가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발이 차거나 속이 냉하신 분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서 보통 이제 사, 예, 다이어트에 좋다고들 많이 알고 계신데 그 원리가 바로 그겁니다. 아, 이 살이 잘 찌는 체질들은 보통 음인들이 많아요. 손발이 차고 속이 냉한 분들. 그러니까 몸에 순환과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약초들을 이용을 하게 되면 우리 몸속에 이제 흐름들이, 흐름들이 이제 자연적으로 그 대사와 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서 어, 이제 살이 빠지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어, 또 감기에도 좋습니다. 아, 따뜻한 성질, 따뜻한 성질. 바로, 어, 감기 중에서도, 어, 으슬으슬 추운 오한이 들 때, 오한이 들 때 이제 요, 어이구, 지금 나방이 날라왔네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오한이 들 때, 아, 으슬으슬 추운, 아, 그런 경우에, 그런 감기에, 에, 이제 약초를 쓰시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이제, 아, 맛은, 어, 쓴맛도 있지만 주로 맵다고 이제 한방서에는 나와 있는데, 자, 이 맵다는 거는 이제 이 매운맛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 오장육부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목화토금수 오행의 순서대로 적용이 되는, 예, 맛이 있어요. 산고감신함. 산, 실산자죠. 신맛, 고, 쓴맛, 감, 단맛, 신, 신은 매울 신자죠. 우리 신라면 할 때. 그리고 마지막 함, 함자는 소금 함자예요. 산고감신함. 자, 요거는 맵다고 표현했으니까 산고감신 네 번째겠죠. 네, 네 번째예요. 아, 기억을 해주세요. 산고감신, 매운맛이 나, 나기 때문에 우리 오장에 어디에 좋을까요? 우리 오장은 아, 목화토금수에 이렇게 순서대로 배속이 됩니다. 간, 심, 비, 폐, 신. 간, 심, 비, 폐. 폐가 네 번째죠. 아, 폐에 좋은 거예요. 폐나 이런 기관지 같은 곳에. 그래서 이제 기관지염이나 뭐 기침하시고 해소, 천식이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 게 바로 이 달맞이 꽃입니다. 아, 보통 뭐 기침 같은 경우에 어느 때 많이 나나요? 보통 춥거나 건조할 때, 예, 추위가 있는 그 겨울철은 좀 건조하잖아요. 그때 기침이 많이 나는 거예요. 우리 폐는 항상 촉촉해야 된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었죠. 아, 그래서 이제 우리 그 구기자, 구기자 그 효능 제가 말씀을 드릴 때도 윤폐지라고 말씀드렸었죠. 폐를 윤택하게, 촉촉하게 함으로 해서 지해, 그칠 지자에 기, 기침 해자, 기침을 멈추게 하는, 예, 그런 역할. 근데 이제 따뜻한 것들이 이제 그런 기침을 이제 멈추게, 예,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순환과 대사가 잘 일어남으로 해서 이제 피도 잘 돌게 됩니다. 아, 그래서, 아, 이제 고혈압, 혈압 있으신 분들한테도 아주 좋은 약초가 되겠네요.
자, 아까 어, 지금 제가 깜, 좀 아까 깜짝 놀랐었는데 박각시가 날라왔던 모양이에요. 박각시 그, <laughs> 그 사진은 제가 영상 좌측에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꽃을 못 봤는데, 아, 꽃 사진도, 꽃 사진도 제가, 아, 영상 중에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아마 못 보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어, 대부분 뭐 전국적으로 분포를 하기 때문에, 예, 아마 못 보신 분들은 안 계실 겁니다. 자, 이제 꽃은 이제 거의 다 졌습니다. 그럼 이제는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씨앗들이 익어서 씨방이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아, 비닐봉투를 들고, 비닐봉투를 들고 다니시면서 비닐봉투 안에다가 이 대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요. <laughs> 흔들면은 씨앗들이 다 떨어집니다. 아, 제가 그렇게 해서, 어, 많은 양을 제가 채취한 적도 있었어요. 아, 그렇게 해서 뭐 기름을 짜셔도 되고, 아니면 뭐 기존에 나와 있는, 어, 제품들 그렇게 이용해 보시는 것도, 어, 괜찮습니다. 아, 오늘 뭐 날씨가, 아, 무지 후덥지근하네. 지금 현재 기온이 이십구 도예요. <laughs> 늦더위가, 아, 맹위를 떨치고 있는 요즘인데, 여러분들 이런 환절기 때, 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달맞이꽃은 요 정도에서, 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들도 있으니까 뭐 뿌리도 한번 이렇게 직접 제가 채취해서 보여드린 것들이 있어요. 아, 달맞이꽃 이렇게 검색 한번 해보시면 많은 자료들을 다시 한번 또 리마인드 복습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자, 저는, 아, 달맞이꽃이 영문 표기로 아, moonlight flower인지 알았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Moonlight flower라는 거를 이제 밤에 피는 이런 꽃들을 통칭하는 거고, 어, 정확히 어떤 꽃을 지칭하는 거는 아니더라고요. 아, moonflower라는 꽃은 있는데 moonlight flower라고는 없더라고요. 아, 이제 여담인데 <laughs> 아, 예전에 이제 아버지들, 아버지들 보통 이제 술 취하시면은 뭐, 뭐 하나씩 이렇게 들고 오시잖아요. 뭐 먹을거리, 뭐 통닭도 사오시고, 뭐 이거저거 사오시는데, 아, 제 예전 기억에 그 Moonlight Flower라는 그, 어, 이름을 보니까 생각이 나네요. 어느 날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예요. 중학교 일 학년 때인데, 아, 그때 아, 아버지께서 그 카세트 테이프 그 전집을 사오신 거예요. 그때 마이마이는 제가 없었지만 커다란 그 카세트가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어, 팝송 전집이었어요. 그, 거기 가사가 나오는 책까지 있는, 어, 한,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그 카세트 테이프가 있는데, 아, 그걸 가지고 영어 공부하는데 정말 아주 유용하게 썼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그, 그때 들었던 노래 중에 하나가 바로, 아, 이제 거기 책에 표기된 거는 이제 월광화, 아, 달빛 아래 이제 피는 꽃이다 해서 이제 이렇게 나왔던 건데, 저는 그게, 아, 이, 이 달맞이 꽃인 줄 알았어요. 음. 자, 휘파람 잠깐 한번 불어볼까요? 아, 그 노래 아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You're the moonlight flower, you're the voice of the night. When you call, I will follow. We will live on the trip of delight. 아, 당신은 월광화예요. 아, 밤의 속삭임입니다. 아, 당신이 나를 부르면 당신과 함께 행복한 여행을 떠날 거예요. 아주 서정적인 가사죠. 요즘 노래에는 이런 가사들 아마 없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추억 속에도 아, 다들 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바로 그런 노래죠. 아, 가수는 누군지 모르겠고요. 저도 요 후렴구밖에는 모릅니다. <laughs> 자, 아, 달맞이꽃. 에, 아마 이것도 추억들이 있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추억 속에 살아가는 존재들이죠. 그리고 행복은 늘 아, 앞에 미래에 있을 것 같지만 이렇게 돌이켜보면 항상 그래요. 우리 행복했던 시절은 항상 과거에, 어릴 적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대가족 이루면서 살 때 그때 참 음, 아주 다복했던 그런 시절들 아마 떠올리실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달맞이꽃 잠시 소개드리고 저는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청산별곡이었습니다.